여기 온 거를 애기들, 애기가 여기서 태어나서 알아요. 꼬리를 이렇게 쳐, 꼬리를.
똥신데. 어, 여기 냄새가 나나 보다.
난리가 났어. 어머, 알지, 알지, 알지. 응?
네.
왜? 나한테 왜? 응?
냄새가 나나 보다.
나한테 오는 거야? 우리, 응?
여기 엄마 냄새 날까?
나한테 오는 거야?
엄마 매일 여기 누워 있었는데, 니네 엄마는.
어, 그래. 엄마한테, 엄마 냄새 찾아봐봐. 엄마 냄새 어디 있나 찾아가봐.
그건 다 버리고 여기 엄마 냄새 날 거야, 아마.
알지, 개들은 개코라서.
어.
어머, 엄마 여기 살았던 냄새가 나서 그런지 애기가, 아, 여기저기 꼬리 치면서 다니는 거야. 아이고, 예쁘지. 응.
진짜 이리 와. 엄마.
가봐. 감자래, 이제.
감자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가봐. 여기 노봉이 집에 한번 들어가 볼까? 노봉이 한번 집에 들어가 봐. 어? 조금 더 크면 이 집이 낮아서 못 쓰겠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응. 들어가 있는 거 봐봐요.
어머, 어머, 어머.
들어가 있는 거. 어머, 자기 집이라고 들어가 있어.
얘 우리 딸 난리 났어, 지금.
어머, 세상에.
어머.
자기 집이라고.
거기서도 개 냄새가 나나 보다.
어, 나한테 왔죠? 응? 노봉 이제 여기서 살아야 돼. 노봉아, 이제 여기서 살아야 돼. 응?